구 절에서 십일 절 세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주님의 기도 묵상하면서 상고해 볼 때 이미 많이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어제 복음이해 마흔일곱 번째 시간에서 창세기를 기록한 저자인 모세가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더라 라고 이 장의 마지막 구절을 명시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창세기 삼 장에서 일어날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죄악의 시작, 타락의 시작을 염두에 두고 모세는 그것을 우리에게 먼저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다, 하나님을 떠났다, 타락했다 라는 것이 삶을 통해서 드러날 때 어떠한 변화, 어떠한 상태에 빠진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것인지를 알 수 있도록 모세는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 그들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라는 말씀과 함께 창세기 삼 장 칠 절에 그들이 벗었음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해 입었더라 라는 말씀으로 대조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순종 가운데 그들이 살아갈 때의 모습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자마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할 때에는 그들을 지켜주는 보호막이었지만 그들이 불순종하는 순간 그 말씀은 보호막이 아닌 심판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을 떠나야 되는, 하나님과 분리되는 영적 죽음의 순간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자마자 그들의 삶 가운데서 발견할 수 있었던 첫 타락의 증거는 벌거벗었으므로 부끄러워하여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그들의 치부를 가리는, 왜 그게 치부가 되었을까요? 순종 가운데 그들이 벌거벗었을 때에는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않은 상태로 그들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으나 죄가 들어오고 그들 마음 가운데 죄책으로 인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을 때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치부를 가리려 했지만 그것으로는 그 치부가 가려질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무화과나무 잎은 그 어떤 희생도 그들이 죄로 인해서 죽은, 죽어야 되는, 아니 이미 죽은 그 상태를 되돌리기 위한 그 어떤 희생도 무화과나무 잎에서는, 잎에서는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에서 내어 보내시면서 그냥 내어 보내신 것이 아니라 짐승을 잡아 손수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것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피조물조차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창조하신 그 짐승을 잡아 그 손에 짐승의 피를 묻히면서까지 인간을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던 이유는 바로 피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이었던 것이었죠. 그러나 짐승의 피로서는 온전한 죄사함이 있을 수 없고 잠시 육신의 죽음을 유보시키는 정도의 그런 효과밖에는 없었던 것을 구약시대 내내 율법시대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는 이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단순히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간다, 그것이 복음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을 왜 믿어야 되는지, 그리고 예수를 믿고 우리가 천국에 이르기 이전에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먼저 회복돼야 되는 것이 무엇이고, 또 신자, 아니 성도의 삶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믿는 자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모든 내용이 바로 이 복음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성품을 올바르게 이해할 때 비로소 복음이 바로 그 복음 안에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그 하나님의 첫 인간을 향한 수고, 손수 손에 피를 묻히시는 그 고통을 감수하시면서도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과 공의가 함께 드러나는 바로 첫 증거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 없으셨다면 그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떠나 죽은, 영적으로 죽은 그들이 육신적인 죽음까지를 맞게 그냥 놔두면 그만이었던 것을 주님께서는 비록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떠나 죽었으나 그들의 육신의 죽음이 다다르기 전에 바로 구원의 손길을 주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첫 증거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또한 하나님의 공의를 함께 사랑과 함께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살펴봤습니다. 정의로우시면서 공의로우신 하나님, 이 정의와 공의가 우리 마음 가운데 부딪혀지지, 부딪혀 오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정의 속에 담겨져 있는, 공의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심판 속에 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공의가 결국은 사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공의를 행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판은 우리를 벌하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죄악으로 인해서 떠나가 버린 저희들의 완전히 혼탁해진 온전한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살았던 우리들이 죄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을 떠나 영적인 죽음 상태에 이른 상태로 육신적인 감각에 의해서만 육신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심판은 그 모든 혼합된 것을 바로 나누시고 하나님의 뜻과 죄를 분별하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원래 하나님의 섭리대로 되돌려 놓기 위한 것이 바로 심판인 것입니다. 그 심판은 우리를 벌하기 위한 것이 아니요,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품에 안기 위해서 먼저 우리 속에, 우리 속에 우리를 장악하고 있는 죄와 사망의 그 모든 잔재와 찌꺼기와 모든 세력을 걷어내는 그 작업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요, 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과연 정의를 찾아보겠습니까? 어느 유명한 하버드 교수가 쓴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이 히트쳤다고 하지만 그가 주장하는 것은 인간의 생각뿐이요, 하나님의 진정한 심판에 의해 죄와 하나님의 섭리를 나누고 삶과 죽음을 나누고 그래서 온전히 죄와 사망에 빼앗긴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 죄와 사망 속에서 생명의 부활로 구분해 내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의요, 하나님의 공의요, 하나님의 심판이신 것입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여러분들이 우리가 복음이해 이제 마흔여덟 번째 시간이지만 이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정리해 가면서 복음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하나 되새기셔야 됩니다. 우리가 왜 이 땅에 태어났고 하나님은 왜 우리를 만드셨고 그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떠났으며 하나님을 불순종으로 떠나 영, 영으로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그 사랑과 눈물겨운 그 긍휼의 과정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차곡차곡 정리해 가는 것이 바로 이 복음 이해의 목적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 우리가 생각할지라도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공의를 실현하시고 사랑을 완성해 가셔야만 한다는지의 복음의 그 모든 여정을 여러분들이 인내를 가지고 잘 따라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